할렐루야. 아, 너무 좋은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따라합시다. 인생이 보아야 할 하나님. 예, 이 제목으로 우리 잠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인생 어떤 건가요? 하나님이 보시는 인생, 하나님 보시는 나의 인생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알죠. 이렇게 사랑, 은혜, 구원, 자비, 긍휼. 하나님이 인생을 보실 때 그래요. 여러분, 날 사랑하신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모르는 것뿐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약간만 삐끗하면 잘못될 수 있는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오케이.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신다. No. 다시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오케이. 하나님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 오케이. 근데 몰라. 안타깝죠. 우리도 모를 때가 있었어요. 예. 우리도 예전에 그와 같이 살았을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 가정에 또 이렇게 혼사가 있게 되니까 자훈이가 이제 자훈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우리 양자훈 성도, 제가 우리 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요, 다른 교회 다녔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면요, 도망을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 나 대사교회를 갈 거야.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돌아가신 박기분 권사님 생각이 참 제가 요새 많이 나요. 우리 반석이 기도하죠. 이 박기분 권사님이 저한테 그런 간증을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당신은 예수를 늦게 믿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참 돈 많이 벌고 젊었을 때 잘 살았을 때 푸대자루에다가 돈을 싸놓고 사셨을 때 하나님 모르고 예수 없이 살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것도 기쁨이 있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여러분, 이게 신앙이고 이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다 아세요. 인생이 원하는 것도 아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내가 그 길로 가는 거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바른 길 가기 원하시고 옳은 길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알아? 그렇죠. 그 마음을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이고 믿음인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신다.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원하신다. 그렇죠? 그러면 무엇으로 아느냐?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우리에게. 그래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너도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시다.
항상 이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만 사랑하시고 나만 복 주신다, 그거 신앙 아니에요. 전혀 아닌 겁니다. 또 하나, 그러면 그와 같은 인생이 알아야 하고 보아야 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나? 어떤 하나님? 내가 낙심할 때, 내가 힘들어 좌절할 때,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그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내게 말씀하시고, 내게 위로하시고, 내게 격려하시고, 나로 일어나게 하시고, 나로 소망을 삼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인생을 한번 살펴봅니다. 오늘 이사야 본문을 통해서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게 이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힘들 때가 있어요. 신앙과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항상 형통하고 모든 것에서 다 대로같이 열리고, 아니에요. 힘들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도 힘든 일이 참 많아요. 신앙생활 하는데도 힘든 일이 참 많습니다. 이 힘들 때가 얼마나 힘들면요, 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나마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고 하나님 바라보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시편 102편입니다. 얼마나 힘든지 보세요. 내 뼈가 숯같이 다 탈 만큼 힘들어요. 얼마나 힘드냐? 음식 먹는 것조차도 힘들어요. 아, 이거 어금니 뽑아보니까 진짜 음식 먹기 너무 힘들어요. 우리 김진용 장로님은 당신께서는 뭐 이빨을 3개 뽑았는데도 멀쩡하다 하시는데 그건 당신 얘기시고 난 힘들다고. 물 말아 먹잖아요. 물 말아 먹고 오늘 미역국이 나와가지고 제 미역국 좋아하는데 오늘 누구 생일인가 했더니 성원이 생일이래. <laughs> 아이고, 그래서 미역국에서 밥 말아 먹었는데 음식 먹기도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어. 너무 속상해서, 너무 마음 아파서. 그리고 또 얼마나 힘들어요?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어서 말라 비틀어진 것 같아요. 자녀 때문에 속 썩을 일도 있고 생업의 일 때문에 속 썩을 때가 있고. 그것만 있습니까? 5절에 보니까 탄식 소리가 내가 나 자신이 들을 만큼의 탄식 소리가 나올 만큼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바짝 말라가지고 바짝 마른 만큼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아니 올빼미면 뭐하고 부엉이면 뭐해요? 황폐하고 광야와 같은 아무것도 없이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내가 똑똑하고 지혜로운 뭐예요? 아무도 내 옆에 사람이 없는데. 그래서 7절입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외로운 참새 같다. 이거 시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2편에. 그나마 신앙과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정도까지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자, 이렇게 돼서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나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신앙도 믿음도 이제 다 사라졌습니다. 다 없습니다. 신앙도 없고 믿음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 겪을 때 있습니다. 이런 일 겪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복기해 보세요. 은혜를 되짚어 보세요. 여전히 나를 긍휼히 여기심을 깨달아 보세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보이면 그냥 두지 마시고 다가가서 손잡아 주시고 그리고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이게 은혜고 긍휼입니다. 자신하지 마세요. 내 인생에 이런 일 없다고, 내 인생에 이런 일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나는 그렇지 않다고 천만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에도요, 목사가 그냥 우리 신자들 얼굴 하나하나 다 이렇게 봅니다. 아, 이분은 뭔 일이 있겠구나. 무슨 고민이 있겠구나. 어떤 기도 제목 다 알지는 못해도. 근데 어떤 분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기쁨이, 그리고 그 안에 감사가 보여요. 보여요. 이거 사람이 주고 있는 걸까? 목사가 주는 건가요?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 일주일에 한번 이렇게 오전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뭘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림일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내어놓고 그 치유받고 회복이 일어나고 내 안에 감사가 다시금 솟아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긍휼히 여겨주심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는 예배가 될 때 그게 진짜 예배예요. 그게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인 겁니다. 저는 우리 대사교회 예배가 그런 교회의 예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아세요? 이번에 우리 총회장님 새로 되시고 나서 첫 번째로 공식적으로 드린 예배가 전례 예배인 거 아십니까? 온 성결교회 목회자들, 장로님들, 대표적인 분들 서울의 교회에 모여가지고 회개의 기도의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어요. 총회에서 처음입니다. 그런 예배 드린 게. 우리 교회 김병대 장로님 다녀오셨는데요. 성찬 예식까지 다. 근데 그 예배 순서가 우리 교회 주일 예배 순서와 성찬 예식하고 똑같아요.
아, 별로 감동도 안 해. 여러분, 우리 대사교회 예배가 이게 기독교대한성결교회의 가장 전통적인 예배의 규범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건 나가서 좀 얘기하세요. 자랑스럽게. 알아? 이번에 신촌성결교회에서 교단에서 첫 번째로 드린 예배가 우리 주일 예배, 우리는 매주 그렇게 드리고 우리 절기 때마다 성찬 예배 그렇게 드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우리 대사교회 예배 순서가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통회기도 이 전부 이 순서가. 우리 대사교회는 기독교대한성결교회에서 가장 앞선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그러니까 좀 여러분 좀 다녀봐야 돼. 이렇게 좀 다녀보시고, 그런 거 보시고 가서 자랑스럽게 우리 그런 예배 드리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셔야 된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면서 신앙도 믿음도 사라져버리는 그런 분들이 내 옆에 있고 그런 분들이 보이면 뭐라 하지 말고 끌어안고 얼마나 힘들어, 얼마나 어려워. 얼마나 힘들면은 시편 42편 3절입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런 말을 듣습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마르지 않고 내 뼈에 살이 붙은 것처럼 내 음식이 되어서 눈물을 삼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고, 내가 그런 일 겪을 때가 있고 내 주변 사람들이 그런 일 당할 때가 있어요. 외면하지 말고 그 안에서 다시 다시 하나님 앞에. 자, 우리 성경을 보도록 하십시다. 우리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29절 성경을 보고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할렐루야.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게, 나를 통해서 그 누군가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인생이 보아야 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를 포기하지 않으셔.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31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그렇습니다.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을 것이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소망하라. 새 힘을 주시리니. 아, 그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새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힘을 얻어서 어떻게 합니까? 소망으로, 소망 안에서 살게 돼요. 여러분, 소망을 가진 사람의 삶은 달라요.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의 삶은 달라요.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주님께로 마음이 가는 거예요. 주님에게로 마음이 끌려가는 사람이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 자막 올려주세요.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이 주님께로 마음을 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마음이 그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다. 왜? 하나님이 항상 나를 향해 계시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나를 향해 있어요. 우리 가정을 향해 있고 우리 생업을 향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향해 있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아니죠. 그 이상이죠. 하나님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 나는 그것을 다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오늘 이사야 40장 26절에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너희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우리 다른 거 다 몰라도 하나님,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지만 하나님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능력 안에 있는 것뿐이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이지만 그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소망 주시고 비전 주시고 힘 주시는 걸로 하지만 그 소망도 하나님께 있고 비전도 하나님께 있고 능력도 하나님께 있고 힘도 하나님께 있고 바꾸시는 것도 하나님 바꾸시는 거고. 그렇죠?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사야는 이야기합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라. 자, 26절 다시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라. 삼라만상 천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만들어지고 이어지는 것 아니더냐. 오늘 이사야가 고백하고 있는 이와 같은 내용을 오늘 우리에게 주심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크고 강하시다는 것을 너희가 인정하라. 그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그 소망이신 하나님이 오늘 나의 삶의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여러분 지금 얼마나 덥습니까? 아유 막 그냥 살이 쩍쩍 그냥 달라붙을 만큼 덥고 너무 막 힘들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가겠어요? 얼마 안 갑니다. 몇 달 지나잖아요. 왜 난방 안 하느냐고 또 이제 우리 그럴 거예요. 그렇죠? 우리 그래요. 비 많이 오면 많이 와서, 비 안 오면 안 와서. 그 우리 인생이 그래요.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거 우리가 주장하고 우리가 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오전에 말씀드렸지요. 나무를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만드셨으니 그 나무 베어다 책상 만들고 의자 만들고 장의자 만들어서 살아가는 게 인간이다. 내가 의자 자랑하고 장의자 자랑하고 책상 자랑하는 게 인생인데 그게 자랑할 것이더냐? 아니다. 그 나무를 지으시고 그 나무를 자라게 하시고 그 나무가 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게 우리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의 삶의 문제도 그런 거예요. 자녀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주세요. 그 하나님께 맡겨서 불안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용기가 있어요. 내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이 있어요. 어떤 약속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한한 능력이신 하나님을 내가 지금 보는 것이 신앙이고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이 보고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는 거라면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양하는 찬양 안에는 무한한 능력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지금 바라봅니다. 내가 보고 있습니다. 그게 신앙이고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또 하나 우리 말씀에서 생각해 볼 것은 이것입니다. 자, 28절로 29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그 여호와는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오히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앞부분에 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내용은 있어도 실제로 그와 같은 것을 하기 어렵느냐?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자꾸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팠을 때, 내가 힘들었을 때, 내가 정말 절망스러웠을 때, 지금이 아니고요, 이전에 그것을 어떻게 이겨 나왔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때도 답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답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견뎌내고 이겨내고 살아나와 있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하사, 그때도 주님이 너와 함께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힘들어도요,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답답해도요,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 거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 피곤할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염려가 앞섭니다. 낙심이 더 큽니다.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이런 것들은 하나님보다 크지 않다. 하나님보다 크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내 앞에 대적으로 서 있을지라도 하나님보다 크지 않아요. 악한 마귀가 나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는 겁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항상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신앙적인 과제들인 거죠. 바르고 합당하게. 그러면 이 신앙과 믿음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참 중요해요. 때를 정해놓고 하는 기도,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하는 기도들, 이런 기도들도 다 중요하지만 무시로 하는 기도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혜를 주세요. 이럴 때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어떤 생각을 해야 하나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는 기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음을 고백하는 기도, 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그 문제를 알고 계신다는 확신의 기도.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31절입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으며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힘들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피곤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어렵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뭐 할 만큼? 잊어버릴 만큼. 잊어버릴 만큼. 오늘 오전에도 우리 성원이네 가정이 올라와서 제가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축복 기도를 해주면서 어떤 축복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 이 가정에 둘째도 주십시오. 이왕이면 딸을 주세요. 네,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꼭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네, 왜냐하면은 성원이 아빠가 참 잘해요. 참 잘해. 이 아가를요, 참 이렇게 정말 정말 너무 귀해요. 그래서 둘째를 주셔도 성원 아빠가 잘 기저귀도 똥기저귀도 갈고 씻기기도 하고 더 많이 사랑해 줄 것 같아서 하나님 이 가정에는 꼭 주셔도 되겠습니다. 하나님 꼭 주세요. 그렇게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축복을 했는데요. 여러분 그 모습을 가만히 여러분 놓고 생각해 보세요. 나 같으면은 아이 낳고 그 힘들고 그 어려우면요, 목사님 그냥 생각해 보고 할게요. 근데 둘 다 아멘을 해요. 힘들지 않아서인가요? 어렵지 않아서예요? 아니에요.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출산이요. 이 10달 잉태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건 뭐 때문이에요? 그 힘들고 그 어렵고 그 고통스럽고 그거 잊어버릴 만큼.
잊어버릴 만큼 기쁨 그리고 감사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잊어버릴 수 있는 거는 잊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야 될 거는 그렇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과 절망의 조건들은 가능한 빨리 잊어버리십시다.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건요, 빨리 잊어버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하나님의 은혜, 사랑, 긍휼 잊어버리셨다면 빨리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건 잊어버릴 수 없는 겁니다. 나에게 가장 큰 은혜와 사랑이 있는 것은요, 잊어버려지지 않습니다. 혹 잊어버렸을지라도 다시 찾아야 돼요. 다시 31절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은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기도 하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그런 어려움들이 있고 힘겨움들이 있어도 잊어버릴 수 있을 만큼 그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랫동안 하나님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언제나 다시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처럼 하나님이 이끌려 주심을 따라서 달려가도 뛰어가도 걸어가도 힘들어도 어려워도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래도 오늘도 일어나서 또 감당하고 또 감당하고 또 감당하고. 우리 사랑하는 여전도 회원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드세요? 왜 힘들죠? 많이 힘들어요. 근데 그 손길이 귀하고 참 복된 줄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죠. 옛날에 비하면 힘듭니까? 아니죠. 우리 곽진호 집사님 격하게 공감을 하시는. 가지고 천막 쳐놓고 솥단지 걸어놓고 골로에다 불 붙여서, 네? 그거 없으면 또 땔감 떼다가 그냥 아궁이 불 지펴가지고 카레 만들어내고 짜장밥 만들어내고 그거 밥 먹겠노라고 또 알지도 못하는 성경 구절 외우네 못 외우네 밥 주네 안 주네 또 그거 해야 되고. 우리 아들들도 이거 잘 몰라요. 한국교회가 그만큼 그런 거 없이도 왔으니까. 제가 마지막 세대였습니다. 예전에 원래 또 제가 그 얘기했어요. 그때 여러분들 뭐 하셨어요? 젊었었죠? 여러분들 선배들이 하신 거 다 봤죠? 봤잖아요. 그때에 비하면 여러분 교회 에어컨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참, 제가 담임 목사로서 교회에서 해주시는 자가용 승용차 타고 다니는 건요, 우리 아버지는 경험도 못했어요. 제 앞세대 선배 목사님들 자전거 타시고 오토바이 타는 것도 대단한 것이었어요. 근데 원망하고 불평한다고요? 지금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요? 이게 뭐냐고요? 여러분, 과거를 생각해 보세요. 그 전을 생각해 보세요. 잊어버려야 될 것은 안 잊어버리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기억해야 하는데 이게 뒤집어져 있지는 않을까. 인생이 하나님을 쳐다봐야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쳐다보고 계신 것조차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아닐까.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말씀은 이사야 개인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 민족을 향해서 주고 계신 말씀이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대사교회가 분명한 것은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믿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신앙과 믿음이 귀하고 정말 좋은 것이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당연히 가르쳐주고 이어주는 거죠. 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보이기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 인생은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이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 생업의 모든 일터에서 하나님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30편 11절입니다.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겨 기쁨으로 띄우셨나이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 어떻다는 거예요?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죽은 상복 같은 베옷을 입고 같은 절망과 낙심의 자리를 벗어던지고 기쁨으로 충만케 되더라라는 거예요. 더워도 비 많이 내려도 짜증나도 속상해도 답답해도 안타까워도 여러분 이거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긍휼의 기쁨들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 돼요. 우리 인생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답은 하나님께 있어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이 한 주간 동안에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힘있게 살아가십시다. 건강하게 살아가십시다. 주님은 내 안에서 복이고 복된 우리 대사의 모든 신앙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